내가 초구야 지금.
근데 빠따가 초구에 나가겠다. 좋아.
아, 나도 일, 삼 루에 걸려야 되는데. 그래야 도루하는데. 나 혼자 나가 있으면 아웃되는데. 병훈아, 아니 너 아니지. 원기가 내 앞인가? 원기는 그래도 그나마 낫네. 아, 아, 씨, 더블 하자.
자, 빠따 화이팅!
아,
구다, 구다.
야, 잘 봤다.
야, 볼넷이 볼인데 왜 이렇게 실망해?
아, 나갈 뻔했어.
헛사인 했다고 생각하는 거지 지금.
못하지 못하. 아씨.
아유, 어지러워.
그냥 들어와라.
역전하자, 역전.
나이스!
돌아! 다 돌아, 돌아,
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.
어, 오케이 형님, 오케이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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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오케이, 오케이.